안녕하세요, 혀니쌤입니다. 오늘은 지면에 발을 대지 않고 공중에서 오래오래 연결할 수 있는 시퀀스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러 가실게요. 뿅!
Plum dot 라인 아래 서셔서 오른발 해먹에 걸게요. 허벅지 깊숙이 해먹을 입고 두 손 X자 크로스, 뒷벽을 바라보세요. 왼발을 오른쪽 해먹에 걸쳐주고 다시 정면을 보면서 해먹을 잡고 으쌰 올라오세요. 두 손 다 앞에 있는 해먹을 잡고 몸을 빙글 돌려요. 오른손을 뻗어 왼 발등을 잡아줄게요. 다시 두 손 높은 해먹 자락을 잡고 왼발 해먹 안으로 쏙 의자에 앉듯이 해먹 위에 앉았다가 왼발 passé 포즈 한번 취해줄게요. 제 오른쪽 해먹을 잡고 다시 몸을 빙글 돌려 오금 뒤에 해먹이 걸리면 이번에는 몸을 무겁게 떨어뜨려요. 허리가 안 좋으시면 해먹 잡고 계세요. 다리 사이 해먹 잡고 오른다리 한번 해먹에서 풀어줄게요. 왼쪽 해먹을 밀면서 왼발을 해먹에 툭 걸치기만 하세요. 몸을 으쌰 들어 올려 오른 허벅지 해먹이 걸리면 루나로 갈게요. 두 손으로 해먹 나눠 잡고 왼발 해먹 위로 쏙 발 해먹 타고 올라가요. 오른쪽 승모근에 해먹이 걸렸으면 골반을 높게 드세요. 여유가 되시면 오른팔 서클까지. 너무 아프시면 그냥 머물러만 계셔도 돼요. 다시 오른손 해먹 잡고 엉덩이 낮춰주세요. 몸을 해먹 뒤로 빼시면서 왼발을 앞으로 툭, 오른발 사이드로 뻗으시면서 포즈 한번 취해줄게요. 이번엔 왼발로 오른 허벅지에 걸린 해먹을 쭉 차세요. 그리고 오른발날을 내 몸에 가까운 해먹 자락에 걸치고 이번엔 양손 등 뒤에서 깍지 가슴을 동시에 열어줄게요. 다시 올라와서 두 발 위치 체인지 해주시고 왼발을 몽키 락 그대로 영차 해먹 잡아 당겨내면서 올라와 가능하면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여 스트레칭 갈게요. 높은 해먹을 잡고 두 발로 해먹을 밟으시면서 올라오세요. 뒤로 누우시면서 오른 허벅지 해먹 걸고 왼발 앞으로 뻥 차면서 내려오면 다시 다빈치 두 발 동동 굴려 스우시로 넘어갈게요. 오른손만 해먹 잡고 왼손을 풀어주세요. 오른쪽 오금 뒤 해먹 두 개 다 걸리면 이제 다리 사이에 있는 해먹을 잡고 다리 풀으시면서 지면으로 올라와 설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